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현재형의 사랑은 무너지지 않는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잘 아시는 말씀이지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있는 말씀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가로되 주여 그러하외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가라사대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가라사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가로되 주여 그러하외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가라사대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가라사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가로되 주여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양을 먹이라.
네, 지난번 시간에 우리는 음, 처음 신약 성경을 기록한 언어인 헬라어에서 어, 여러 가지 사랑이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육체적 사랑으로 알고 있는 에로스를 비롯하여 아가파오 사랑이 있다고 배웠죠. 아가파오는 어떤 사랑이죠?
아가파오는 감정보다는 원칙에 지배되는 사랑, 즉 좀 더 높은 형태의 사랑을 가리킨다.
네, 그리고 필레오 사랑이 있다고 배웠습니다. 은정 집사님, 필레오 사랑은 어떤 사랑인가요?
필레오는 일반적으로 정서나 감정에 근거한 감상적인 애정을 묘사한다. 그것이 감정에 기초하고 있기 때문에 감정의 기복에 따라 변화되기 일쑤이다.
예수님께서는 첫 번째, 두 번째 베드로에게 질문하실 때 아가파오, 조건 없이 사랑하지 않아? <laughs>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부인한 베드로는 그렇게 얘기할 수, 뭐 아가파로 얘기할 수 없었지요. 그래서 어떻게 얘기해요? 베드로는 주님, 제 사랑은 감정에 기초한 사랑입니다. 기복이 있는 사랑이에요. 라고 필레오로 그의 사랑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예수님께서 그래? 정말 필레오로 나를 사랑하니? <laughs> 이렇게 물으실 때 베드로는 어떻게 해요? 근심하여 가로되 다시 한번 주님, 제 사랑은 기복 있는 필레오 사랑입니다. 라고 베드로는 고백하게 되지요.
그리고 베드로가 얼마나 겸손하게 되었는지 주님께서 보여주심으로 주님께서는 예전의 지위 이상으로 베드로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배울 또 다른 중요한 진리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베드로에게는 현재형의 사랑이 있었다입니다. 화인 여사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스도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질문은 깊은 의미가 있었다. 그분은 제자 되는 일과 봉사하는 데 있어서 단 한 가지 조건만을 말씀하셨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말씀하셨다. 이것이 필수적인 자격이다. 비록 베드로가 다른 모든 것은 소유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이 없었다면 그는 주의 양떼를 돌볼 충실한 목자가 될 수 없었을 것이다. 지식과 박애 정신과 달변과 감사하는 마음과 열심이 다 선한 사업의 성공에 도움이 되지만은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으면 그리스도교의 목사로서의 사업은 실패하고 만다.
저는 뭐 달변이 아니지만 제가 정말 이 뭐 사랑이 없다면 저의 달변, 저의 뭐 열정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저는 침례할 때, 이 침례 시문할 때 딱 하나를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게 뭐예요? 주님 사랑하세요? 이거 하나 물어보고 싶은 거죠. 그리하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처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네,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하신 말씀처럼 사랑하면 주의 계명을 다 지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주님 사랑하세요? <laughs> 이거 하나 물어보고 싶습니다. 사랑이야말로 쓰임받는 필수 자격이고 유일한 조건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었나요? 부족한 필레오 사랑. 그러나 부족한 필레오 사랑이지만 그의 사랑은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이 헬라어를 이 시험 볼 때 이 파싱이라는 것을 합니다. 이 파싱을 하면 이게 동사인지 명사인지 일 인칭인지 이 인칭인지 이 구분이 돼요. 뭐 현재형인지 과거형인지 이게 구분이 되죠. 우리 카메라 감독하시는 목사님, 이거, 이거 좀, 이거 아시겠어요? 이거 <laughs> 예, 이 참 베드로가 얘기한 필레오를 파싱하면 어떻게 되는지 이 카메라를 잡고 계시는 목사님이 모르신다고 하니까 이 교만이 또 이렇게 쑥쑥 <laughs> 싹 트는데, 네, 농담이고요. 어, 이 필레오를 이 파싱하면 이렇게 파싱할 수 있습니다. 동사, 그리고 능동태, 단수, 일 인칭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동사고 능동태고 단수 일 인칭이다. 근데 시제를 어떻게 파싱할 수 있냐면 현재형으로 원어에 쓰여 있습니다. 베드로의 사랑은 시제가 언제라고요? 현재형입니다. 과거가 아니고 미래가 아니고 부족하지만 지금 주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지요. 예전에 사랑의 반대말은 미움 뭐 이런 적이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게 이제 바뀌었어요. 그래서 사랑의 반대말은 뭐 무관심 한동안 그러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또 사랑의 반대말이 바뀌었다고 해요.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요즘에, 요즘 사랑의 반대말은 무관심도 아니고 뭐 미움도 아니고 요즘은 사랑했었노라 <laughs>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사랑했었노라. 베드로는 죄를 지었습니다. 부족했습니다. 그의 사랑은 기복이 있고 변덕스러운 사랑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사랑은 어땠습니까? 사랑했었노라가 아니라 부족할지라도 현재형으로 지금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정말 안타깝게도 많은 교우분들이 매번 과거에 사랑했다는 거예요. 참, 뭐 대학 다닐 때 우야뽕 밑에서 주님 사랑했었고, 군대 갔을 때 뜨겁게 사랑하며 충성했었고, 천명 선교사 갔을 때 내 정말 뜨거웠다. 처음 또 주님 믿었을 때 내 신앙 뭐 불탔다는 거예요. 하여간 뭐 별로 신뢰는 안 가는데 <laughs> 어찌된 일인지 예전에 모든 성도가 다 열심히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사랑은 어때요? 부족했지만 주님과의 과거에 찬란했던 때를 추억하지 않습니다. 부족하지만 지금 사랑합니다 라고 베드로는 고백하는 것이지요. 찬란했던 때가 아니라 베드로처럼 부족한 대로 현재형의 사랑을 하는 모든 재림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과거를 추억하는 만큼이나 안타까운 것이 있는데 많은 분들은 이 다음에 뭐뭐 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미래를 기약하는 거예요. 베드로는 부족한 필레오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상황이 좀 나아진 다음에, 제가 좀 변화된 다음에, 여건이 좀 나아진 다음에 주님 사랑할게요 라고 베드로는 하지 않았습니다. 부족한 필레오 사랑이지만 지금 부족한 대로 주님 사랑합니다 라고 베드로는 고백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정말 취직하고 사랑하지 마시고 <laughs> 지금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돈 좀 벌고 사랑하지 마시고 지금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공한 다음에 사랑하지 마시고 지금 부족한 대로 좀 사랑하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 문제 좀 해결되고 사랑하지 마시고 문제 있는 지금 헌신하시면 안 되겠습니까? 바쁜 일 좀 끝내고 그러지 마시고 바쁘면 바쁜 대로 우리 주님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안하지만 벼르던 제사에 물도 못 떠났습니다. <laughs> 벼르던 제사에 정말 물도 넣기 쉽지 않습니다. 저도 뭐 엊그제가 저희 결혼 뭐, 뭐, 뭐 몇 주년이었다는 거예요. 제가 뭐 벼렀지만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laughs> 우리 모든 성도의 신앙은 과거를 추억하는 신앙이 아닌, 또 미래를 기약하는 신앙이 아닌, 부족할지라도 베드로처럼 지금 사랑하는 현재형 사랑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음, 베드로에게 있었던 또 다른 것은 보고도 충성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우리 이십일 장 십팔 절부터 좀 읽어주실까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젊어서는 네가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너에게 띠를 띄우고 원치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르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 이 말씀을 듣고 베드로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너가 나중에 남에게 결박돼서 정말 원치 않은 곳에서 팔을 벌려 죽을 거야. 여러분이 이런 계시를 받는다면 어땠을까요? 화인 여사께서는 이 기막힌 예언을 들은 베드로의 심정을 이렇게 쓰고 계십니다.
베드로는 그 계시로 인하여 낙담하지 않았다. 그는 주를 위하여 어떤 죽음이라도 단 마음으로 감수하겠다고 생각했다.
베드로는 그 계시로 인해서 낙담하지 않았습니다. 어떠한 죽음이라도 감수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베드로에게 어려움 또 난관 보여주니 오히려 그 어려움 보고도 끝까지 충성한 것입니다. 무당 이렇게 푸닥거리 하는 거 보면 여러분 어떻게 해요? 무당들도 미래를 보여주더라고요. 그러면 그 미래의 어려움을 보고 사람들이 그것을 피하려고 별의별 짓을 다 합니다. 뭐 물에 가지 마 하니까 <laughs> 물에 안 가고, 또 부적 가지고 다니고, 뭐 굿 하고, 이사 없는 날, 뭐 이사 이렇게 손 없는 날 다니고. 저희는 언제 다녀요? 저희는 손 있는 날, 값싼 날 이렇게 다니는데 <laughs> 하여간 순탄한 일 가려고 이 어려운 피하기 위해서 못하는 일이 없, 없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죠.
사명이고 옳음이고 없습니다. 그냥 어떻게든 어렵지 않고 편하면 최고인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달랐습니다. 어려움을 보여주니 감사하겠다고 베드로는 생각한 것입니다. 어려움을 보여줘도 도망 안 가는 마음, 그 감수하는 마음 정말 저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 목회를 십 년 넘게 하다 보니 이제 보이는 게 있어요. 교회가 좋지만은 않다는 것입니다. <laughs> 정말 교회에 얼마나 고집불통의 사람이 있는지 제가 이제 보이는 거예요. 정말 성질 고약한 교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십여 년 목회하다 보니까 목회가 그렇게 쉽지 않은 것을 제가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또 죄송한 얘기지만 요즘에 뭐 교회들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갈 교회도 그렇게 비전이 많은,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큰 교회 가기 쉽지 않고 경쟁 치열하고 전망 좋은 게 안 보이는 거예요. 이때 저는 정말 소망하는 것이 있습니다. 베드로처럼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 어려움을 감내하는 마음 저에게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 건축도 해봤잖아요. 처음에 못 모르고 했습니다. 그런데 몇 번 하다 보니까 이제 이 어려움이 다 예상되잖아요. 저희 이번에 제가 담임하고 있는 효자교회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목사님이 교인들은 뭐 좋아서 하는 줄 알아요. 저, 저도 힘들죠. 제가 정말 여러 번 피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야, 해 마라, 해 마라. 이게 어려움이 보이니까 이제는 주춤거려지는 게 있더라고요. 제가 청년 담당 목사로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전 이 교회의 사명이 이 시대 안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혹 그것이 안 되면 우리의 신앙이 다음 세대로 전승돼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니 이 다음 세대를 위한 사역이 참으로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막상 청년 사업을 해보면 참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청년들은 아침 이슬 같다고 하잖아요. 그래서인가요? 이 청년들이 햇볕 조금 나서 목마르고 바람 조금 불어서 흔들리면 그냥 싹 사라지는 거예요. 이야, 아침 이슬 같은 청년이 아니라 정말 거지 같은 청년들이죠. 야, 이 젊은이 사역 해야겠지만 그 어려움을 보게 되니까 주춤해질 때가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어떻게 그 마음에 결심했다고요?
베드로는 그 계시로 인하여 낙담하지 않았다. 그는 주를 위하여 어떤 죽음이라도 단마음으로 감수하겠다고 생각했다.
전 정말 기도합니다. 어려움이 보여도 도망 안 가는 마음, 그 어려움을 기꺼이 감수하는 마음, 정말 제 사역이 맞춰지는 그날까지 저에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게 저에게만 보일까요? 우리 나레이터를 하고 계신 엄지영 집사님 몇 년 신앙생활을 하셨어요? 네.
이십 년 됐습니다.
어, 이십 년. 네. 지금 이십 대 같으신데 <laughs> 이십 년 넘어서는 당구 삼 년이면 뭐 폐풍얼 한다 하잖아요. 서당계 삼 년이면 풍월을 논다 했는데 교회를 이십 년 이상 다니면 안식일학교 교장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다 보이시잖아요. 저에게 안식일학교 교장 맡아주시고 있거든요. 그 어려움이 예상되고 보임에도 불구하고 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수석 장로가, 수석 집사가, 선교회장이, 집사 장로가 어떤 어려움이 있는 건지 알지만 맡아주시는 성도님 계심을 인해 감사합니다. 그지 같은 청년들을 담당해야 되는 청년회장이, 학생반 교사가 얼마나 어려운지 보임에도 불구하고 그거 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성화의 길이 정말 학생반에 있다고 생각해요. 아, 학생반은 정말 대책 안 서요. 자기 부모도 다 포기한 세대잖아요. 그 어린이들 하는 게 쉽지만 않을 텐데 어린이 교사를 맡아주시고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보이지만 맡아주시는 여러분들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다 떠나서 이 단, 삼 단 하는 안식일 교회 교인으로서 사는 것의 어려움이 보이지만 안식일 교인으로서, 아니 안식교인으로서 지금 충성되이 사시는 그 성도들의 모습, 그 모습에 저는 머리가 숙여집니다. 자기도 안 될 것 같고 남들도 포기한 베드로, 어떻게 회복되었습니까? 베드로는 부족했지만 현재형의 사랑이 있었습니다. 또 베드로는 보고도 충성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베드로와 같은 귀한 마음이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 더욱 충만하기를 소망하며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